자, 이쪽 한번 봐보십시오. 이 다음 챕터에서 다룰 게 뭡니까 하면 생세포 분열이에요. 근데 아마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단순한 체세포의 형태만 가지고는 조금 부족할 거라 생각돼서 생세포 분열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뭐 이미 한번 공부해 보신 분들도 꽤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만은요. 어, 체세포 분열에서도 이런 그림을 그렸다시피 생세포 분열에서도 디엔에이 상대량에 대해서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될 것 같네요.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사까지 올라갔다가 이 떨어지고 또다시 일로 떨어지는 과정을 보고 있네요. 디엔에이 상대량이 이도 아니고 사도 아니래. 뭐지?
어, 에스기.
S S
그렇지, S기. 그럼 S기 앞에면요?
지원.
지원 지원
S기 뒤니까?
지투.
이걸 전체를 합쳐서 뭐라 부른다?
간기
간기.
앞에도 얘기했지만 간기 때는 염색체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염색체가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가 억지로 염색체를 그릴게요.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 둘의 관계는 뭐예요?
상동이
예, 상동염색체예요. 하나 아버지한테 받았고 하나는 어머니한테 받았어요. 이쪽에 large A고 small a 하겠습니다. 아버지는 large A 줬지만 어머니는 small a 줬네요. 표현형은 A의 표현형을, large A 표현형을 가지고 있습니까? small a의 표현형을 가지고 있습니까?
낮에.
그렇죠? 우리가 멘델 유전 법칙 한번 살짝 배워봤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지? 이쪽에 보니까 이런 그림이 그려지네요. 이 두 놈의 관계는 뭐라고 했다고?
정도
그거 그거 염색분체.
염색 분체예요.
어
아, 제목이
염색 분체는 유전자의 구성이 똑같다 했습니다.
같아요.
이 왼쪽에는 large A, large A, 오른쪽은 small a, small a 돼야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유전자의 개수를 묻는 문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난도 높은 문제로 나오게 돼요. 이제 생세포 분열은 감수체 일 분열과 감수체 이 분열을 하는데요. 이때 중간에 별도의 간기는 없네요. 별도의 관계 없이 감수체 일 분열과 감수체 이 분열을 연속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감수체 일 분열 과정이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전기, 중기, 후기, 말기가 소개됩니다. 감수체 일 분열의 전기, 핵막이 사라지고 여기까지 똑같죠? 염색사가 응축되어서 여기까지 똑같아요. 이 둘의 관계는 뭐라 했다고?
그 상동.
상동인데요. 감수체 일 분열에는 이 상동염색체가 접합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염색분체가 네 개 있는, 그래서 이 염색체를 이가 염색체 또는 염색분체가 네 개 있다 해서 사분 염색체라는 이름을 쓰기도 합니다. 상동염색체의 접합이 일어나는데요. 이 상동염색체의 접합 과정에서 서로 염색체 위치가 바뀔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교차가 일어날 수 있어요. 실제로 일어나고요. 이 교차율에 대한 재미있는 내용들이 생명과학 이에서 사라졌어요.
어,
고삼에서 고삼 생명과학 이에서 사라졌어요. 이 재미있는 내용이.
어, 아쉽네요.
그래서 일반계 고등학교 애들은 이 교차에 관한 문제를 배울, 일, 배울 수가 없네요.
과거는요?
해야죠.
아, 아이,
얼마나 재밌는데요. <laughs> 중기 때 역시 적도면에 이제 이가 염색체가 배열되고 방추사가 연결되겠습니다. 후기 때 상동염색체가 양극으로 끌려가는 그림이 나오네요. 좀 전에 체세포 분열에서는 뭐가 분리됐다? 염색분체 분리됐어요.
염색체.
그래서 핵상을 쓰면 그 어디나 다 이엔이에요. 딸세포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핵상은 이엔 똑같아요. 이거랑 똑같은 염색체의 구조를 가져요. 체세포 분열 목적이 뭡니까? 하면 결국엔 세포수를 늘리는 거잖아요. 생장하는 거고, 상처 났으면 재생시키는 거고. 이해됐어요? 단세포라면 세포 분열 그 자체가 생식이겠습니다만. 근데 여기서는 무엇이 떨어졌습니까 하면 상동염색체가 분리가 됩니다. 상동염색체가 분리된다는 뜻은
N,
아버지 어머니한테 받았던 유전자가 서로 나눠 떨어지네요. 이 두 유전자 관계를 멘델이 뭐라 했습니까 하면 유전인자라 했습니다. 물론 멘델은 염색체를 알았을까요? 디엔에이를 알았을까요? 몰라요. 멘델은 염색체, 디엔에이 이런 걸 몰랐고요. 그냥 유전인자가 쌍으로 있다가 생세포 분열하면서 나눠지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일종의 통계로 멘델 유전 법칙을 개발, 발견해낸 건데요. 그래서 처음에 멘델 유전 법칙, 이게 뭔 개소리야 하다가 어? 염색체가 떨어지는 패턴이 멘델이 생각했던 것과 똑같네 하면서 오히려 멘델의 얘기를 맞다라고 증명하게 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말기 때 새로운 핵막이 만들어지고 염색체가 다시 염색사의 형태로 풀어지는 이 과정이 하나 더 있겠네요. 그래서 감수 제일 분열을 거치니까 딸세포에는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상동이 있어 없어?
없어요.
이제는 없어요. 좀 전에 체세포에서는 이엔짜리가 분열돼봤자 그 어디다 다 이엔이었어요. 근데 말입니다. 여기는 사람이라면 이엔 이꼴 사십육이었어요. 여기도 이엔 이꼴 사십육이에요. 근데 여기는 핵상이 어떻게 된다고?
N equal
예, n 이꼴 이십삼으로, n 이꼴 이십삼으로. 그래서 감수 제일 분열은 핵상이 이엔이었다가 n으로 달라졌어요. 감수 제일 분열은 핵상이 달라졌어요. 이형 분열이라는 이름을 써요. 무엇이 분열되었기 때문에? 무엇이 분리되었기 때문에?
상동염색.
상동이 분리됐기 때문에요. 상동염색체가 분리됐기 때문에 핵상이 달라졌어요. 멘델 생각했던 유전인자가 나눠지는 게 바로 요 감수 제일 분열이에요. 이해됐습니까? 그렇다면 감수 제이 분열은 하는데, 실상 감수 제이 분열은 그냥 염색 분체가 뜯어지는 일련의 과정일 뿐이에요. 그래서 세포 다시 핵막이 사라지고 염색체가 보이는데 이젠 상동이 없어요. 핵상은 N이에요. 적도면에 염색체가 배열되고 방추사가 동원체에 연결되고 염색 분체가 뜯어지고 다시 핵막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고, 여기는 뭐가 분리된다고요?
염색 분자.
염색 분체가 분리가 돼요. 아까 염색 분체가 분리될 때 핵상은 이엔에서 이엔으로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 경우는 처음부터 핵상이 N이었기 때문에 N에서 N이에요 하겠다고요. 염색 분체가 뜯어진 거는 염색 분체가 붙어있을 때도 염색체는 한 개였고 뜯어져도 각각 한 개씩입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림으로 소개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감수 제이 분열은 핵상이 N에서 N으로 같아요. 동형분열이라는 이름을 써요. 같은 동자. 뭐, 무엇이 떨어졌다? 염색 분체가 분리됐다 하는 거라고요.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세포 두 개를 보는데 세포 두 개를 보는데 이런 세포하고 이렇게 썼습니다. 색깔까지 좀 칠해놓을까요? 얘는 상동, 상동 보입니다. 그럼 얘는 이엔 이퀄 사라고 쓸 수 있습니다. 얘 상동 보일까요?
아니요.
그럼 얘는 핵상이 n equal 사예요.
N equal.
그 다음 얘는 그거의 모체는 이엔 이퀄 팔짜리 놈이었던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어요? 그래서 요 놈들 다 같이 가진 놈들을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핵형이라고 퉁 던져놓고 같은 종, 같은 종이면 핵형이 똑같아야 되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놓다면 이건 n equal 이인데 어 보니까 요거 요거 같고 요거 요거 같을 것 같아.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아, 이 두 개가 같은 종, 얘는 다른 종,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저거는 생식, 성염색체 이런 거 다 그리지 않았잖아요. 성염색체 그리지면 조금 더 복잡하겠죠.
오, 오.
예, K by K가 또 훨씬 더 복잡해지는 성염색체까지 그려지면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곧 문제에서 만날 겁니다.
아.
됐어요? 자, 한 오 분만 쉬었다가 계속 문제 풀게요.